질리셨죠? 자, 출발했습니다.
자, 피사로 일단 출발합니다.
굉장히 난이도 어려운 한 개짜리 트랙인데, 자, 부스터 두 개 모아서 뒤에서 몸싸움을 걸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일단은 아, 실수가 나왔고 뒤로 갈수록 실수 나기가 쉬운 트랙이거든요.
아, 근데 실수 한번 했고.
첼리 선수는 피사 랭커라고 하네요.
그렇습니다.
맵이 굉장히 좁게, 아!
아!
아, 순간 뇌정지 올 정도로 큰 사고가 났어요, 지금. 아, 이러면은 이 실수, 큰 실수가 없는 이상은 아마 그대로 들어가지 않을까.
이러면은 아, 너무
이래서 피사가 무서운 거거든요. 뒤로 쳐져서 각을 보기도 힘든 트랙이고, 자, 거의 한 구간 차이 나기 때문에 이건 한번 알키를 쳐도 안 잡힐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아, 근데 일단은 아직까지는 기회가 한 번 더 있습니다.
뭐 그래도 뭐 이 경기가 끝이 아니니까요. 아직 패자전에서도 뒷일을 도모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닌가요? 제 해설을 안 듣고 있길 바랍니다.
모르겠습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지난 대회에서 제 기억으로는 살짝 스쳐 지나간 그런 트랙이네요.
그렇습니다.
어!
아, 아.
처음부터 사고 났어요.
자, 일단은 팔
전경기 우승자를 상대하는 프로거든요. 뭐 라이센스로만 따지고 짬밥으로만 따지면 프페 우마루 선수가 더 유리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뭐 그냥 올라온 거 아니잖아요, 사태리 선수.
그렇습니다. 전 상대가 우승자이기 때문에 긴장이 될 수가 있어요.
준우승자를 잡고 한 번 더 리벤지, 리벤지에 성공하면서 방어에 성공하면서, 근데 모르죠, 또 프로의 마인드는 확실히 다르니까. 자, 부스트 없습니다. 끄고 가고, 이런 살짝 막힐 수 있어요. 부스트 안 키면 잘 피해갔죠.
아, 일단 우마루 선수가 인코스를 파면서 먼저 일단 안으로 들어갔고요.
자, 드래프트 공중에 빨려서, 자, 잘못했으면 죽을 뻔했어요.
자, 한번 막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실패.
본인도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무리하게 안쪽으로 안 때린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일단 뒤에서 쫓고 있는 사테리 선수.
쫓아가는 것도 이 정도 구간에서만 유리하지 변칙적인 구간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 실수하면 아!
아,
아, 속도 제어를 못했네요.
아, 이거
자, 이러면 우마루 선수가 일단 일 승을 챙겨갈 것 같습니다. 이 정도 거리 차면.
이 정도 거리 차이는 앞에서 큰 실수를 해도 못 잡을 거리이기 때문에.
그만큼 또 시즌투의 선수들 실력 폭이 올라왔다는 뜻이 될 수도 있죠.
그렇습니다.
준비가 됐네요.
한 판 진다고 끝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멘탈을 잘 추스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일단 출발.
출발했습니다. 두치를 끼는 선수 중에 유일하게 살아남았네요, 이 선수는. 자, 빌드 살짝 꼬였어요.
살짝 꼬이긴 했는데 이 정도 차이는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마인볼과 프로, 아, 살짝 실수 나왔습니다.
아. 좀 긴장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해요.
어? 자칼 선수 실수했는데 아마 몸싸움으로, 어!
어!
자, 강력한 사형을 했어요.
저 지금 알피 선수 약간 당황했어요. 본인도 안 걸릴 것 같아서 약간 스탑했거든요, 방금.
자, 근데 부스터 없어요. 이러면 금방 쫓아올 거고. 자, 자칼이 이렇게 되면은 이 랩 때 이를 악물고 쫓아올 거예요.
아, 지금 알피 선수 거의 바로 뒤에 있어요.
자, 다 쫓아왔습니다. 부스터 다 태웠고, 알피 선수는 그냥 천천히 기어가면서 이 랩에 한 번 더 보자 하는 생각으로 약간 기어갔죠.
자, 일단 그러면서 알피 선수가 자칼 선수를 한 번 더 블로킹했고요. 일단은 쫓아가고는 있습니다만 자칼
자, 드래프트 받았고, 자칼 선수 강하게 들이밀 거예요, 이번에 드래프트 받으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맞습니다. 계속 들이밀고 있어요. 지금 드래프트 빨면서 계속 밀어붙이고.
자, 라인 안쪽으로, 자, 막혔고요.
자, 근데 알피 선수도 라인에 대한 이해도가 높기 때문에, 아, 근데
자, 깊게 한번 파고들었습니다. 자, 이러면 자칼 선수가 부스터 많이 가져가거든요.
자, 이러면은 지금 이러면은 한번 막나요?
자, 한번 밀렸지만, 자, 극복했고요.
어, 밀리긴 했는데.
자, 파고듭니다. 파고듭니다. 병마용 싸움. 병마용. 자, 자칼 밀렸어요.
어! 자, 자칼 선수 밀렸어요.
자, 프로 상대로 일 승 따냅니까? 알피, 알피엑스.
자, 알피, 알피엑스 선수.
자, 부스터 없어요. 부스터 없어요. 자, 부스터, 아!
네.
아, 실수가 났네요, 뒤에서도.
그래서 실수가 났습니다.
자, 변수 한번 만들어내면서 알피 선수가 무조건 파라곤이 뭐 올라운더고 이 안정성이나 그런 게 좋다고 하지만 확실히 붓이 더 안정적이거든요.
일단
파라곤이 스탯이 더 좋아서 그렇지.
자, 일단 그런 상황에서
자, 이런데 착지하는데 굉장히 편하게 갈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서 일단 붓이 먼저 앞으로 치어 나오고 있고요.
아, 실수 나왔어요. 이 트랙 같은 경우에는 이 클럽전에서도 잘 안 나오는 트랙이기 때문에 어렵거든요. 리그 트랙이었고 그만큼 난이도가 있는 트랙을 이라는 점을 상기시켜주는 그런 트랙이거든요. 또 탄력에 대한 개념이 없으면은 좀 따라가기 힘들다라는 그런 지금 경기 결과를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그래도 일단은 사고가 났긴 했지만 그래도 뒤쫓아오면서
자, 아, 라인으로 따라잡았는데 어, 실수 날 뻔했어요.
근데 상대가 부시기 때문에 또 방심을 할 수가 없어요.
자, 이 구간에서 차가 안 뜨거든요. 이 구간에서 이런 거를 좋게 판단하고 차를 탄 거겠죠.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자, 이랩 들어섰습니다. 아, 밀어버렸어요.
한번 밀어, 밀어, 밀고.
부수의 압도적인 몸싸움. 근데 아, 프레스!
자, 근데 아, 프레스!
프레스를 직방으로 피할 순 없죠. 옆으로 피해가는 건 쉽지만 앞으로 피해갈 순 없거든요.
아,
뭐 황금 마차도 피해갈 수 없거든요, 저건. 자, 그래도 아직까지 기회 있다고 봅니다, 저는.
기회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만큼 집중을 해야겠죠.
그래도 일단은 거리 차이가 상당히 벌어진 상태라서 지금. 자,
아, 어맨 선수가 과연 붙을 수 있을지도 중점이 될 것 같아요.
자, 후반 한 번 남았습니다. 후반부 한 번.
자, 거의 다 붙었어요.
자, 끌어주고.
어맨 선수.
아, 실수가 나왔네요.
아, 어맨 선수 지금 되게 아쉬울 거예요.
차량 선택은 좋았거든요. 근데 이 프레스가 언제 내려올지까지는 예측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심지어 같이 이제 서로 고개를 맞대는 모습이 보입니다.
리그 트랙에도 선정될 만큼 난이도 있는 트랙이고요. 역로비도 자주 나오죠, 요새.
자, 지금
그만큼 로비 트랙에 난이도가 꽤 있다는 소리고, 또 두 선수 다 일단 프로 라이센스거든요. 그거를 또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조금 차이점이 있다면 이제 게임킹이 또 특출나게 잘하는 선수들이 있는 그런 클럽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시,
뭐 푸페가 밀린다는 뜻은 아니고,
무시는 못하기 때문에 끝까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확실한 거는 지금 첼리 선수가 주행을 더 깔끔하게 해내고 있어요. 드래프트 몇 번 받았는데도 잘 쫓아가지 않는 거 보면 우마루 선수 입장에서는 이번 판 이겨서 올라가는 게 좋을 거예요.
그렇죠. 일단 일 회까지의 경, 일 회까지의 경과를 보면
아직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거든요, 저는.
가능성은 있는데, 아, 일단 한번 붙었,
이게 주행도 그렇게 못 따라갈 정도만 아니면 결국엔 변수가 나온 거거든요. 이렇게 계속 몸싸움 걸어주고
그렇습니다. 지금 한번, 지금 한번 붙었지만 일단 다시 우마루 선수가 뒤로 밀렸고요.
우마루 선수 피지컬로 뭔가를 보여줄 것인지. 자, 드래프트를 계속 받을 수 있는 상황은 오기 때문에 아마 계속 싸움을 걸어볼 거예요, 이제부터.
여기서 그 승리해야
그러지 않으면은 이 선수를 잡을 방법이 없어요. 일단 주행 차이가 난다는 걸 인정하고 몸싸움을 걸어서 승리를 쟁취하든지 아니면은 잡아야 돼요.
근데 승,
자, 거의 다 따라왔습니다.
아, 근데
드래프트 받고 탄력 잘 받았어요.
탄력 잘 받았는데 다시, 다시 한번 맞고,
일단 첼리가 한번 막았고, 자, 여기서 드래프트 터지면 좀 아파요. 라인 잡기 힘들어요. 자, 부페 우마루.
어?
자, 밀어냈어요.
밀렸어요?
자, 첼리 잡아내나요? 잡아내나요? 아, 부페 우마루.
어! 우와.
정말 아직까지도 랭커를 먹고 있는 중 몇 안 되는 트랙이거든요.
그만큼 아직 이 트랙에 한해서는 굉장히 이점을 취하고 있다, 그렇게 봐도 돼요. 그 붓 특유의 안정성이라든가 이 얇은 차체로 깊숙이 라인을 파고들 수 있는 그런 변수가 있는 거죠.
방금 얇은 차체로 천사엔젤 선수가 이 등이었다가 이번에 일 등으로 나타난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일단 천사엔젤 선수가 부스터를 하나 정도 더 많이, 한 반 개 정도 더 많이 갖고 있는, 갖는 모습을 보여준, 자, 알피 선수 따라가다 자꾸 실수하면 안 돼요. 이 트랙 한번 밀리면 계속 밀립니다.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 않아야 되거든요. 마지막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아,
자, 일단은 아직 따라가 볼만 한데 이 변수 구간을 아무런 이변 없이 지나가면은 그대로 확정돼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확정. 그렇기 때문에 붙어야 돼요.
그래도 일단 뒤에까지 쫓아왔습니다.
부스터도 없고 도박 한번 걸든가 싸우든가 해야 돼요. 아, 실수가 나왔죠.
아, 근데
이러면 빌드 관리에 실수가 나왔습니다.
아, 이러면 자, 마지막에 아, 안전하게 가요.
자, 전사인제. 자, 이렇게 되면은 부스의 이점을 잘 살린 천사엔젤 선수가 그대로 들어오네요.
좋습니다. 자, 머리를 기대려고 하고 있는데 안 받아주고 일단 출발했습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두 선수들 전부 이악 물고 해야 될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지면은 진짜 탈락이기 때문에 이를 악물고 할 수밖에 없거든요.
내가 무슨 고생을 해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여기서 떨어지면 굉장히 아쉽거든요. 자, 일단 점프대에서의 사고는 없었고 사태희 선수가 안쪽 라인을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사태희 선수가 안쪽으로 가져가면서 일단 일 등으로 치고 나가고 있는데 뒤에 코스믹보이 삼 기둥?
자, 여기 조심해야 돼요. 괜히, 네, 그렇죠. 이 기둥기들을 잘못 썼다가 빠르게 걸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둥 잘못
자, 일단 사태희가 잘 막아냈습니다.
사태희 선수 잘 막아내면서 일단은 강, 코스믹보이 선수가 감속을 먹 뒤에
사태희 선수도 부스터를 모으는 과정에서 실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거리가 벌어지진 않았는데 결국엔 이를 봐야 될 거예요. 이렇게 되면. 자, 코스믹 무리합니다.
일 렙은 어떻게
무리한 라인으로 안쪽 파지만 잘 막아냈죠.
저게 이 렙이었으면은 약간 코스믹 뽑혔는데
자, 꼽아버리려고 사태희 선수 한번 꼽아버리려고 시도했습니다만 잘 살아나왔어요. 근데 부스터에 손해를 봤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는 일단 확실하게는 모르겠지만
자, 파고들 거예요. 파고, 파고! 아, 막혔어요. 무리해서 진입해볼라 했는데 이러면은, 자, 이거 실수 안 하면 그대로 들어가겠죠.
아, 사태희 선수가, 사태희 선수가 제대로 꽂혔거든요. 코즈믹보이 선수를. 아, 나,
자, 무리하게, 아, 기둥 빌드 타봤지만, 아,
아,
더 이상 따라갈 수가 없죠. 이러면
이렇게 돼버리면은 팀이
여기서 손을 넣으면 시즌 일 호 retire라는 불명예를 안게 되겠죠.
네.
뭐 근데 진짜로 탈락이 걸린 경기이기 때문에 멘탈이 나가면 어쩔 수 없어요. 끝까지 달리란 법도 없었고 입을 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일단 내려갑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이 트랙 굉장히 변칙적이죠. 부스터를 딱 맞춰 달리지 않으면 빌드가 말리기 시작하는 그런 트랙이기, 그런 트랙이기 때문에 특히 팀전에서나 편하지 개인전 같은 경우에는 부스터를, 부스터가 말려서 끄고 가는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그런 거 생각하면 충분히 따라잡을 가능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이 트랙의 핵심은 부스터를 얼마나 잘 이끌어가느냐.
그렇죠.
그죠? 이렇게 부스터가 꺼지는 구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무리해서라도 부스터를 써서 거리를 좁힌다는 그런 생각을, 전략을 쓰는 선수도 있을 거예요, 분명.
그래서 일단은 머맨 선수는 부스터를 하나 더 모아가고 있고요. 지금
자, 이러면은 부스터가 더 모이나요? 모였네요.
네, 뭐야.
일단 부스터가 한 영 점 삼 개 정도 더 많아요. 말렙 버맨 선수. 자, 자칼 선수 실수 나왔죠, 지금.
아, 자칼 선수 이 코스 파다가 위에서 실수하고
아직 회복할 수 있는 범위지만 그래도 긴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으로 깊게 파고들면서 사고를 이-, 이끌어낼라 했던 것 같은데 일단 안 나왔고요.
실패를 했고요.
자, 자칼 선수 부스터 한 개 더 많습니다, 지금. 머맨 선수가 긴장해야 될 것 같아요. 부스터가 없는 만큼 몸싸움을 더 소극적으로 하게 될 거고, 그 적극적인 몸싸움하는 자칼 선수를 이겨내야 합니다.
아, 근데 조금 부담이 돼요.
자, 자칼 선수 한번 막아냈어요, 머맨. 자, 후반부입니다.
자, 한번 막았는데, 자, 살짝 밀어내면서 부스터 하나 더 있거든요, 자칼 선수.
살짝 밀어냈고, 자, 부스터는 두 개예요. 자, 드래프트 빨았고요.
아, 이러면 자칼 선수가
자, 아, 이러면 자칼 선수가 부스터를 관리를 잘했죠, 일단.
저 이미 머맨 선수가
둘 다 프로인데.
그런데 이 둘 중 한 명의 부스터는 떨어져야 돼요.
심지어 뭐 대진표가 불리하게 작용된 것도 아니거든요.
그렇죠.
왜냐면 이 대진표 자체는, 이 토너먼트 자체가 어쨌든 이기기만 하면은 패자전에 가도 결승전에 갈 수 있다는 그런 토너먼트이기 때문에 이기면 돼요, 무조건.
그렇습니다.
눈앞에 상대만 이기면 결승전이 눈앞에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일단 그런 상황에서 자칼 선수가 뒤를 보면서 일단 쫓아가고 있습니다. 부스터 하나 더 챙겨가면서.
자, 운동장 트랙이고 프로들의 눈치 싸움이 계속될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거, 아, 일단은 자칼 선수가 조금 밀렸어요.
드리프트를 차단당하면서. 자, 그렇죠. 몸싸움으로 상대를 때려눕히고 싶다는 생각을 둘 다 하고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운동장이라서. 그리고 서로 주행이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지 않기 때문에. 아, 잠깐!
아!
크나큰 실수 이거.
자, 자칼 선수 많이 긴장했어요. 쫓아가려다가 지금 한번 박았기 때문에
자, 이거 지면 되게, 아, 이거 빌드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아, 회복은 될 것 같은데 거리가 점점 멀어져요.
아, 이게 예상치 못한 실수가 나왔기 때문에 자, 못 따라갈 것 같거든요.
아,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안전합니다.
자, 안전한 라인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고.
아, 자칼 선수,
자, 생명을 한 번 더 연장시킵니다. 첼리 선수. 저희 수준이 이 정도입니다.
일단 사테리 선수
자, 항상 절벽 끝에 매달려 있는 선수들 시작했습니다. <clears throat> 사테리 선수 지난 시즌 결승전에서 이 트랙을 우승의 트랙으로 만들어냈죠. 이번에도 그럴 수 있을지. 상당히 긴장한 모습이에요. 근데 실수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지금 되게 긴장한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사테리 선수입니다.
근데 아마 따라갈 거예요. 아마.
따라갈 수는 있을 거예요. 상-,
멀티에 되게 강한 선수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운동장이다 보니까 아마 거의 붙지 않을까.
일단 그런 예상을 하고 있으면서
자, 근데 확실히 첼리 선수의 주행이 예사롭지가 않아요. 지금 상대가 마인블이긴 해도 거의 프로급 마인블이거든요. 저 정도면. 근데 안 잡힌 거 보면 역시 게임킹은 게임킹이다 하고 지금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역시
일단 일 랩까지의 상황에서는 계속 유지를 하고는 있습니다. 첼릭 선수. 일단 뒤에 사테리 선수.
베타가 일 초가 나왔어요. 개인전인데.
자, 그러면서 일단 뒤에 사테리 선수 계속 쫓아오고 있고요.
아!
아, 사테리 선수 실수했어요.
자, 일단 실수 나왔습니다. 이러면 이러면 더 이악 물고 쫓아가야 돼요. 진짜 못 쫓아가서 끝날 수가 있어요.
맞습니다. 일단은 첼릭 선수는 아직까지는 실수가 없는 때문에 아, 이거
아, 자, 많이 긴장한 것 같아요. 일단 그래도 저는 아직 기능, 기회가 있다고 봅니다. 사테리 선수 막판 한 번의 역전으로 우승 달성해냈죠. 이렇게 허무하게 떨어져 버리면은 정말 저 신흥 강자 첼리 선수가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는 지표가 될 거고.
그렇습니다.
자, 따라갈 수 있을까요? 굉장히 인코스로 지금 따라가고 있는데, 자, 이거 그때 그 거리가 아니네요.
아, 좀 없어요. 그대로 아, 너무 멀어요.
이거는 너무 멀어요. 너무 멉니다. 이거는 그대로 들어오겠네요.
그대로면 첼릭 선수가
자, 첼리 선수 패자조 최종 라운드에 진출합니다.
자, 서로 고개를 또 맞대면서 시작점을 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마인블 프로 다 상관없어요. 말씀드렸지만 이런 위험한 트랙에서는 사고 한 번이 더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올 정도면은 이 선수들 충분히 주행 센스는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못 따라간다, 실수해서 못 따라간다 이런 건 있을 수 있지만 아예 주행이 안 돼서 못 따라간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자, 일단 오마루 선수가 인코스를 파면서 하긴 했는데 일단 내렸어요.
이거는 차 돌아갈까봐, 차 돌아갈까봐 일부러 좀 사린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게 짬밥이죠.
자, 일단, 자, 일단 그러면서 일단 눈치를 보고는 있어요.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지금 보고 있고. 아, 근데
자, 저는 이제 이런 실수가 정말 큰 변수가 됩니다. 지금도 떨어질 뻔했죠. 일단 살았으니까 다행인데, 자, 이거 어?
아, 꼬였.
자, 더없이 좋은 기회인데 일단 끝나면 이걸 지게 되면은 푸페 우마루 선수보다 더 빡셀 수 있거든요. 이 게임키 첼리 선수가
그렇습니다.
기회를 가져가야 되는데,
자, 일단은 천사엔젤 선수가 계속 따라가고는 있지만 이제 우마루 선수가 맵에 안 보여요.
자, 실수가 나왔고
이제 우마루 선수가 맵에서 안 보여요.
슬슬 본인만의 주행을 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기분 좋죠, 이렇게 되면.
그렇죠. 사실상 거리가 멀고 그리고 승자전에 미리 진출하는 거기 때문에 결승 진출.
결승 진출을 확정 지을 수 있는 그, 예, 한 번의 트랙으로 결정이 될 거기 때문에. 자, 어이없는 실수. 아까도 어이없는 실수, 삼십이 강에서도 십육 강에서 어이없는 실수로 결과가 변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아마 실수 안 할 것 같고, 근데 이 정도 지나갔으면,
아마 이 정도 지나왔으면 아,
자, 많이 쫓아왔습니다만 여유가 많아요. 여유가 있습니다.
우마루 선수 여유롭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승자조 우마루 선수가 결승 확정짓습니다.
과연 여기서 어떻게 될 것인지.
주행으로 봤을 땐 첼리 선수는 치고 나가는 전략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 맵 치고 나갈수록 뒷선수에게 불리해지는 트랙입니다. 차가 튀는 구간이 많고 어려워요. 일단 기본적으로 어려운 트랙이고 가속을 받을수록 이 좁은 구간에서 움직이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돼요.
네, 천사님 한번 박았지만 빠르게 쫓아오고는 있습니다. 아, 됐어요.
그래도 쫓아갈 만하다고는 생각이 드는데 개인의 실수가 있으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개인 실수가 있으면은 치명적이게 멀어질 겁니다.
아, 하지만 첼릭 선수는 지금 되게 여유롭게 가고 있어요.
그죠? 본인의 맵을 확실히 알기 때문에. 그리고 일 등으로 달리는데 실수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게임킹 정도 되면은 본인을 입증할 트릭을 보여주게 될지.
일단은 천사엔젤 선수가 부스터를 하나 더 들고 오고 있긴 한데 꽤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아, 실수했어요.
아, 실수 나오면서. 자, 이러면 앞에 실수 없으면 그대로 경기가 끝날 가능성이 생깁니다. 자, 안전하게 가죠. 안전하게. 거리가 좀 있다고 판단이 되니까.
그렇습니다. 안전하게 가고는 있는데 아, 이대로면은 큰 변수 없이
자, 이러면 조금 힘들다고 생각이 드네요.
첼릭 선수가 그대로 들어옵니다.
자, 그대로 스핀 돌면서.